안녕하세요. 쭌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새콤달콤한 귤로 귤 양갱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된 귤을 껍질을 모두 까주세요. 이렇게 껍질을 깐 귤은 이제 믹서기에 갈아줄 거예요. 이렇게 믹서기에 갈린 귤은 곱게 갈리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덩어리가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체에 두 번 정도 걸러줄 거예요. 이렇게 체에 두 번 정도 걸러준 즙에 이제 한천가루를 넣고 섞어줄 거예요. 한천가루는, 어, 아빠 숟가락 기준으로 두 스푼 넣었어요. 어, 귤즙하고 한천가루를 잘 섞었으면 이 상태로 십오 분간 그대로 두고 불려주도록 할게요. 십오 분간 잘 불려진 귤즙은 냄비에 넣어주세요.
불은 약불 정도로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 준비해둔 올리고당을 넣어줄게요. 저희 집에 있는 귤은 조금 새콤한 편이라서 저는 설탕 한 스푼을 더 추가로 넣어줄게요. 이제 약불로 해두시고 계속 국자로 저어주면서 끓여주시면 돼요. 어, 저는 한 십 분 정도 끓여줬어요. 농도도 어느 정도 생기고 양도 반절 정도 줄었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꺼주시면 되세요. 저는 이렇게 그냥 반찬통에다가 붓기는 했는데, 음, 모양이 있는 몰드에다가 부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이 상태로 서늘한 곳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굳혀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맛있는 귤 양갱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모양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저는 이렇게 잘라봤어요. 음, 음, 양갱의 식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음, 조금 쫀득쫀득하고 굉장히 상큼한 맛이 나요. 음, 음, 맛있어요. 그럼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 참고하셔가지고 맛있는 귤 양갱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